저희의 모든 것을 알게 된 겁니다. <laughs> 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유닛 블랙 게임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Yo.
와. 자, 여러분.
네.
와우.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
유닛 블랙 게임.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 멤버분들. 자, 앞으로 올라와 주시고. 아, 올라오래. 어디로 올라와? 앞으로 어디까지 나가시려고?
네.
이렇게 나가시고 저희 준비됐으면 뭐라고 같이 외쳐주시면 되냐면요. 알파벳 게임! 이렇게 외쳐주시면 돼요.
자, 아시죠?
Yo.
자, 알겠습니다.
네. 네. 게임. 목소리 잘 가다듬으시고. 네, 됐습니다. 다 같이 여러분도 같이 외쳐주시면 됩니다. 알파벳 게임! 네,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둔
두둔
Let's go.
두둔.
생생성.
없는데 우리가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런 건가? 죄송합니다.
아, 없나 봐요.
나왔네요.
나왔네요.
유닛 블랙. 자, 유닛 블랙. 자, 화면에 9개의 알파벳이 9개 맞나? 9개 맞네요. 9개의 알파벳이 보이죠? 알파벳 뒤에는 저희가 함께 즐길 엄청난 게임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에는 기다려보시면 나옵니다. 네, 게임에는 벌칙이 빠질 수가 없죠. 이번 벌칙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저희가 굉장한 벌칙을 준비했잖아요.
네, 굉장한 벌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앞서서 말했던 것처럼 여러분이 같이 이렇게 참여를 하셔야 되는 게임도 있어요. 바로 일단은 처음 시작해야 될 게임이 깜짝이야. <laughs> 처음 시작해야 될 게임이 1인 맞춤형 벌칙인데요. 이름부터 굉장히 무시무시하잖아요. 1인 맞춤형 벌칙이에요. 각자 벌칙이 있는 거야. 한 사람당 각자 자기가 수행해야 되는 벌칙이 있는 거야. 긴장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소년 24를 하면서 멤버들이 이렇게 집중하고 연구하는 모습은 처음 본 것 같아요.
굉장한 벌칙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 안에. 그래서 저희가 이 벌칙을 어젯밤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진짜 딱딱딱 멤버별로 어울리는 벌칙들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주문 제작.
네. 주문 제작.
네. 진짜 서로를 되게 생각하고 그런 모습이 되게 애틋하게까지 느껴졌는데 <laughs> 그런 의미에서 박수 한번 치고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네. 서로를 굉장히 생각하는 의미 있는 박수였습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인 게임은 지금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초반보다 많이 죽었어. 5만 명 중에 한 4만 명은 나간 것 같아 지금. 네, 준비되셨나요? 네! 자, 첫 번째 알파벳 골라주세요.
자, 저희가 골라야죠?
네, 저희가 골라주세요.
자, 하나, 둘, 셋.
U.
U.
Hey, U. Huh?
U.
클레오파트라?
이게 무슨 게임이에요?
여러분 아시나요? 네. 네, 이게 율동이 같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무슨 게임이죠?
아, 이게 멘트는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입니다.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네.
포테이토 칩을 먹어요?
이집트 여왕에게 포테이토
약간 흥을 돋구기 위한 어떤 멘트들이죠. 연태군 아시나요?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네, 그 멘트를 음을 붙이셔야 돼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이렇게 하는데 음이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야.
래퍼들은 좀 불리한 게임이네요.
안녕 클레오파트라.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저희와 여러분이 같이 하시는 거예요.
야오.
오늘 몇 분 오셨? 5만 명 오셨다고 했죠. 네, 여기 준비되어 있는 이 흰 색깔 마름모 티를 입고 계시는 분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아,
이제 이 여러분을 가운데 두고 저희가 위치 선정을 할 거예요.
아, 오케이.
아워네, 아워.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순서를 정할 텐데 저희 멤버들도 이제 뭔가를 이렇게 전략을 짜야겠죠.
네. 자리 배치가 중요하겠네요.
처음 어디예요?
자리 배치.
그러면은
자리 배치를.
아니야, 하이터치 해야 돼.
게.
자, 그러면 자리 선정 한번 해볼까요?
자리 어떻게 쓸까요?
랜덤이에요?
아니, 우리끼리 정하는 거예요. 자리.
아, 그래요? 아, 우리끼리 정하면 돼요.
네.
그럼 제가 양보해서 먼저 할게요.
저는
1번.
맨 뒤에 하겠습니다.
그럼 저 연태군 앞에 여기가 편할 것 같아요.
왜냐면 한 바퀴는 다 돌 거거든요. 네, 저 뒤에가 제일. <laughs>
그러면 나 목상태 좋으니까 내가 그러면 여러분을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기겠군 우리가.
여러분 예능을 아시다면 한 세 바퀴 정도는 도셔야 되는 거 아시죠? 첫 판부터 막 지르면 재미없어. 끝나는 거야.
근데 이게 단계적으로 올라가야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수직선상에도 괜찮은 거예요.
아시죠? 상관없는 거죠.
제가 끝내겠습니다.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여러분, 여러분이 걸리면 여러분이 벌칙 수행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 아니, 이따 봐. 이따 봐봐. 누가 한 명 고를 거예요. 조심해.
진짜.
집에 못 간다니까 오늘. 네. 자, 그러면 여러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 클레오파트라. 음절 기억나시죠?
네.
한번 해보세요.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프란체스카인데요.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음도 올라가고 뭔가 이렇게 분위기를 점점 점점 이렇게 띄우셔야 돼요. 여러분 에너지가 들어가야 합니다. 뭔가 음만 안녕 클레오파트라
올라가야 돼요.
이러면 이러면 이 게임을 할 이유가 없는 거야.
Soulless 하면 안 되겠죠?
초반 분위기를 좀 후끈 달아오르게 여러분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3, 2, 1, go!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음악에 올려볼게요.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여기 흥을 돋구려면 박수를 같이 쳐주시면 돼요. 뭔지 아시죠? 여러분,
종교인 것 같아요.